음, 음, 어? 안녕 친구. 어? 어? 안녕 미야. 미야 안녕. 어, 미야, 미야. 어, 무슨 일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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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있어.
일어나 장꾸러기야. 학교에 지각하겠어. 메롱.
어, 오늘 콘서트에서 내가 최고가 될 거야. 안녕 친구들, 학교에서의 나의 하루 브이로그예요.
얘들아, 너희들 숙제는 다 했겠지?
어.
어, 난 천재야.
야호!
아, 아하, 안녕 얘들아.
응?
어?
응?
우와.
아하. 내 숙제 좀 대신해 줄래?
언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
아우.
호우. 어?
어, 뭐야?
<laughs> 고마워.
쟤는 너무 완벽해.
맞아.
오늘 너 예쁘다.
아,
<laughs> 응, 같이 앉아도 돼?
너 브로콜리 좋아해? 그럼.
어휴.
<laughs>
음. 아, 음. 아. 음. 너 언제부터 샐러드를 좋아했어?
항상.
음, 음, 아, 음, 아.
아. <laughs>
음, 아.
어, 쟤 누구야?
내 동생. 어. 아, 아, 음.
안녕 친구들. 오늘은 내가 언니 일기장을 찾았어요.
어.
이 상자엔 뭐가 있을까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요.
얘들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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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뭐 사올게? 음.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엄마.
음, 어, 어, 음, 아흠, 음.
어? 내가 가질래. 아, 나한테 더 잘 어울려. 아, 불공평해. 아, 바보 같은 풍선.
음, 걱정하지 마. 이거 너 가져. <laughs> 가져.
언니 헌옷. 언니 입던 옷.
알겠어.
<laughs>
오,
어? 어?
오, 우와, 오늘 콘서트 정말 멋지다.
어? 맞아, 정말 좋아.
미아 참 예뻐.
기대돼.
음, 야, 동생, 가자. 음, 아하, 쇼핑 시간.
어. 야호, 와.
<laughs> 어, 음, 음, 괜찮네. <laughs>
어, 괜찮다고? 이건 완벽해.
아야, 우리 똑같잖아.
우리 똑같잖아.
아.
치즈.
안녕 얘들아, 난 이걸이야. 음.
어, 정말?
내 새 모습 어때? 음, 아,
에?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어?
왜요? 미아도 이걸이란 말이야.
아, 음, <laughs> 잘 어울리네. <laughs>
어, 음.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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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음, 미아,
네?
어?
리지.
내가 미아예요.
어, 미안 얘들아. <laughs> 너희들이 똑같아.
으, 으.
어, 어.
아니야, 난 쟤랑 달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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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리지? 어,
무슨 일이야?
어, 엄마, 나 어지러워요. 아.
동생 좀 봐줘. 엄마 늦었어. 음, 안녕.
<laughs>
정말? 아휴, 어때? <laughs> 음, 나 못 가. 네가 올래?
그래.
아?
엄마가 알면 혼날 텐데, 그렇지?
으, 으,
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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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
아, 바로 그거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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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언니는 손이 정말 부드럽네.
으, 으,
아, 미야.
으, 으,
<laughs> 아, 아, 어, 어, 어,
음. 어, 어, 어. 안녕.
안녕.
들어와.
잘 있었어?
야호, 콘서트에 가자.
네 댄스가 최고일 거야.
음, 너 복수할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댄스 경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 내 댄스 신발이 어디 갔지?
어, 환영해주세요, 미아.
내 차례야. 뭐야? 우와.
어, 안 돼. 아. 쟤 리지 아니야? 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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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지. 음, 하지만 어떡해.
밤새도록 연습했지. <laughs>
멋진 공연이었어, 리지. 어? 난 미아야. 내 인기를 되찾고 말 거야. 어, 파티가 도움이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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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아, 음, 음, 아, 어, 어, 뭐야? 어, 어?
미아 파티 초대장?
내가 미아예요.
하하, 정말 웃겨.
어, 어, 리지. 어, 레오, 걔가 내 파티라고 속였어.
어? 나 미아 집이야. 내 여자친구 파티.
어, 뭐라고? 여자친구? 어, 예. 음, 음, 음. 어? 아, 아. 요, 디제이예요.
안 돼.
어, 어리둥절했어요.
안 돼.
나예요, 미아.
안 돼.
아, 레오.
어?
오, 아니네. 저기 있구나.
아,
아, 리지, 머리까지 똑같잖아.
나도 언니처럼 긴 머리가 가고 싶었어.
미아. 음,
믿을 수가 없어.
어,
어, 정말 미안해. 내가 어떻게 해줄까?
음. 얼른 해.
어,
에, 왜?
어, 어.
내가 진짜 수야. 쟤를 쏴. 아니야, 내가 진짜 수야, 롭. 넌 그것도 모르니?
너와 나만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해봐.
넌 드라마를 보면서 항상 울어.
오, 아니야, 내가 언제?
제레미, 너 죽었어.
아...
안녕, 수.
난 정말 이상한 꿈 꿨어. 네가 나를 다른 여자애랑 헛갈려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수. 넌 하나밖에 없는 존재야. 어?
여러분, 새 학생을 소개해요. 조이, 자리에 앉아요.
안녕.
우와. 으아.
준비.
아, 어, 아이고.
야하!
잘했어, 수. 신기록이야. 축하해, 수.
감사합니다.
잘했어, 수.
고마워요.
아야.
괜찮아?
어허.
근데 너 혹시 연극 좋아해? 오늘이 오디션인데 한번 해볼래?
그래.
너 조이 맞지?
주라고 불러줘.
그래? 따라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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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멋져. 음, 수, 네가 주인공 역을 맡을 거야.
야호!
저는요?
조이, 넌 수 대역을 해.
야호! 쇼핑 갈래?
그래, 가자.
이거 입어봐야지.
아, 좋아.
이 옷 나한테 어울리니?
이 옷 나한테 어울리니? 어머나, 우리 쌍둥이 같아. 틱톡 만들래?
We're twins, we're twins, we look alike twins. Duh. You'll never find a difference between our smiles and teeth. 'Cause we are twins, we're twins, we're copy-paste, we're twins.
야호, 난 인기 만점이야.
주펀?
그래, 네 틱톡을 보고 만들었지. 가자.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몬드 우유 펌프킨 더블라떼에 시럽, 시나몬, 마시멜로 넣어주세요.
네, 아가씨는요?
똑같은 거야. 아, 깜빡했네. 난 커피 못 마셔.
왜?
<laugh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 forgot, I forgot mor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ll do this, I'll do that, oh tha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 forgot, I forgot mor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ll do this, I'll do that, oh tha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 think my brain is good. Oh my god.
아, 수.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롭?
우와. 수, 수, 미안해. 착각했어. 오늘 우리 데이트할래?
나 리허설 있어.
수가 못 가면 내가 갈게. 이따 봐. 나 여기 앉아도 돼?
그래.
너 뭐 하는 거야? 나 그만 따라해.
너 뭐 하는 거야? 나 그만 따라해. 우와, 너 문신 맘에 든다. 아팠니?
조금? 하지만 그럴 가치가 있어.
찍어도 돼? 고마워. 틱톡을 만들자. 아? 너 문신 어디 갔어?
가짜 문신이었어.
으아!
말도 안 돼!
축하해, 조이.
안녕, 조이. 잘 지내니?
난 조이 아니야. 그게 말이야, 쟤가 매일 나랑 똑같은 옷을 입는 거야.
설마, 수.
옷 예쁘다, 수.
그래, 예쁘지, 조이?
봤지?
어?
내가 증명을 할게.
수, 너 미쳤어?
아유. 멋진 파티를 열어서 내 인기를 되찾을 거야. 아하.
안녕.
안녕, 얘들아. 파티에 꼭 와.
다들 어디 간 거야? 적어도 롭은 오겠지? 멋진 파티야, 조이. 나 조이 아니야. 재미있는 얘기 해줄까? 귀신이 좋아하는 차가 뭘까? 부가티.
재미있는 얘기 해줄까? 귀신이 좋아하는 차가 뭘까? 부가티. <laughs>